안녕하세요. 자미타로 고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미두수 14정성 중의 하나인 태음별성에 대해 알아보아요. 태음별성은 자미두수 전설에 나오는 황비호 장군의 부인인 가부인이지요. 달기 탐랑의 질투로 인하여 폭군 주왕의 겁탈을 피하기 위해 성 꼭대기에 올라가 자살을 하였지요. 이에 격분한 황비호 장군은 주왕을 배신하고 은나라를 무너뜨리는데 일조를 하고요. 태음별성은 태양별성과 관계가 아주 깊답니다. 태양이 귀를 의미하는 거라면 태음은 부를 의미하지요. 태양은 조건 없이 베풀지만 태음은 받기만 하는 쪽이고요. 명궁이 태음별성이라면 아무래도 밤에 태어난 사람이 좀 더 유리하겠지요. 재백의 별이기도 하여 부동산을 의미하기도 하고 부의 지속성이 꾸준히 간답니다. 태음별성은 예민함이 특별하여 감성적인 별이에요. 그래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지요. 여성적인 별로 성격이 깔끔해요. 예술에 관련된 일을 하면 좋고 부드러운 성향이나 소극적인 면을 갖고 있지요. 그래서 쟁취하려는 태양별성과 달리 태음별성은 풍요로운 삶을 지향하고 그것을 누리는 데에 더 많은 비중을 두지요. 태양이 자기를 희생해서 남을 돌본다면 태음은 자기를 보호하는 쪽이 더 강해요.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태양과는 달리 자기를 감추고 숨기려는 보수적인 성향이 있다는 것이지요. 주위 환경에 의지하여 보호받고 편안함을 만끽하며 한 세상 편안하게 보내고자 하는 게 태음별성이라는 거지요. 태음별성은 인간관계가 복잡한 것을 싫어하고 시비구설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긴장과 압박감을 느끼는 그런 과정들을 힘들어하지요. 내향적인 성향에 낭만적이고 감수성이 예민한 태음별성이기에 감정이 풍부하여 다른 사람 살피는 것을 잘하며 친화력이 좋아요. 집안일도 청결함으로 도배를 하지요. 단아하고 지혜롭게 총명하여 주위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태음별은 공직이나 교직도 좋고 미술, 예술계통의 일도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어요. 연예계를 비롯하여 미용업도 좋고 인테리어업도 맞고 태음별의 예술성이 드러나는 일이라면 모두 어울린다 보시면 되어요. 태음별성은 우아하고 예절은 반듯하나 까칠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결벽성이 은연중에 드러날 수 있어요. 그만큼 까다로운 별성이라는 것이지요. 길성보다 살성들을 만나면 아무래도 그 예민함이 좀 더 극성을 부리겠지만요. 또 태음별성은 감정적인 별이라 주위 사람과 다투지 않고 인내심이 많아서 그릇이 큰 사람임을 의미해요. 또 태음별성은 역으로 자린고비적인 기질이 있고 베풀지 않는, 타인보다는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기적인 성격이 강하여서 쉽게 남을 믿지 않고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는 답답함이 있는 별성이기도 해요. 꼼꼼하고 디테일하여서 재주와 재능이 많지요. 작가, 음악인, 국악인, 도예가, 무형문화재, 유형문화재 등 특수하고 특이한 재능을 소유한 분들이 많아요. 어떠시나요? 태음별성이 이해가 되시나요? 다음 시간에 봬요.